굼벵이를 키울 뿐 아니라 굼벵이들의 먹이인 영양 톱밥까지 직접 만들고 있다는 김기훈 부자 농부. 마침 톱밥 생산이 한창이었는데
이게 뭐예요?
이 배지는 느타리 버섯 배지예요. 그래서 느타리 버섯을 한번 재배하고 난 거라서 미생물이라든지 영양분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저희가 굼벵이 주는 영양톱밥을 만들 때 원재료로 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버섯 배지에는 참나무 톱밥이 많이 사용되는데 김기훈 부자농부는 미루나무 톱밥을 쓰기 위해 느타리 버섯 배지를 선택했다고.
원래 굼벵이가 참나무 톱밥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참나무 톱밥으로 쓰게 되면 중금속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중금속 검출량이 더 현저하게 낮은 느타리 버섯 배지를, 그 미루나무 톱밥을 사용한 느타리 버섯 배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참나무 톱밥에 비해 부족한 영양 성분은 따로 채워줘야 한다는데 미강과 밀겨울, 각종 미생물 외에 굼벵이들의 영양 보충을 위해 특별히 넣는 것이 따로 있다고.
자, 이게 바로 저희 궁금 영양톱밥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원료입니다.
이게 뭔데요?
아, 이게요, 홍삼박이에요.
홍삼박이라고요? 홍삼을 추출하고 남은 찌꺼기인 홍삼박을 넣어 만들기 때문에 영양톱밥인 건데
홍삼박에는 그 홍삼의 사포닌 성분이 어, 추출을 하고 났지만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더 남아 있어요. 이, 그래서 저희가 홍삼박을 영양톱밥에 같이 혼합을 해주는 이유는 굼벵이들의 면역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홍삼박을 같이 섞어주고 있어요.
톱밥이 굼벵이들을 키워내는 직접적인 먹이인 만큼 좋은 재료를 사용해 정성껏 만들고 있었던 것이다. 기계를 이용해 잘 섞어주면 일 차 제조가 끝나는데.
아, 지금 이게 이제 배합기에서 여덟 시간 저희가 바-, 배합을 하면서 일 차 발효를 시켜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나오면 이거를 다시 이 차 발효를 시키는데, 이 차 발효를 시키면서 이제 미생물이 더욱더 활성화가 되도록 숙성을 시켜주고 있고요. 그렇게 숙성이 돼서 완성이 된 톱밥은, 어, 굼벵이들한테 가장 영양가가 많은 톱밥이 되는 거예요.